안녕하세요. 임플란트 타이거입니다. 오늘은 편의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지금 여러분께서 살고 있는 동네에는 편의점이 주위에 몇 개나 있으십니까? 참 정말 편의점이 많죠. 이렇게 편의점들이 많이 있는데, 그러면 우리가 한번 전국에서 동네에 가장 많이, 그러니까 인구당 편의점이 가장 많은 동네는 어디일까 한번 궁금한 적은 없었습니까? 자, 오늘 어느 동네가 전국에서 가장 많은 편의점을 가지고 있는 곳인가? 자, 오늘 이 영상 궁금하시면 계속 봐주세요. 우리 편의점이라는 것은 뭐 여러분께서도 잘 알고 계시겠지만요, 이 지난 아이엠에프를 겪으면서 슈퍼라 그러죠. 동네 슈퍼가 형태가 이제 바뀐 것인데요. 이때 아이엠에프를 지나면서 실직했던 가장들, 그런 사람들이 특별히 실직을 한 이후에 재취업을 하기도 어렵고 해서 이때 명예퇴직을 하신 분들이 퇴직금을 가지고 가장 많이 차렸던 업종 중에 또 하나가 이 편의점이었는데요. 그때의 편의점이 이제 막 확산되기 시작하다가 지금에는 동네에 얼마나 많은 편의점들이 있습니까? 지나가다 보면 방금 봤는데 또 편의점이 또 하나 있고 여기도 저기도 이렇게 편의점들이 많이 있었는데요. 혹시 여러분께서도 은퇴 이후에 만약에 편의점을 한번 차려보고 싶다, 그렇게 해서 편의점으로 내 노후 또는 나의 후반전을 준비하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우리 동네에는 편의점이 얼마나 있고 또 얼마나 많은 편의점들이 어느 동네에 밀집해 있는지 한번 살펴보시고 창업을 하신다면 좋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에서 오늘 이 영상을 제작해 봤는데요. 자, 전국에서 가장 많은 편의점이 있는 동네, 그 동네는 어디일까요? 자, 십 등은요, 서울 영등포구가 전국에서 가장 많은 편의점을 가지고 있는 동네 십 등을 차지했습니다. 편의점 한 개당 어, 그 동네에 등록되어 있는 거주 인구를 이제 비율로 나누어서 확인을 한 것이니까요. 이것은 통계청 자료와 그리고 통계청에 있는 지리정보 시스템 인구수를 가지고 편의점 숫자를 나눠 본 것인데요. 자, 영등포구에는 인구 구백 명당 편의점이 한 개가 있었습니다. 자, 그럼 전국 평균은 어느 정도 될까요? 전국 평균은요, 천삼백구십구 명당 하나. 편의점 한 개가 담당하는 인구가 천삼백구십구 명을 담당을 하는 것이 전국 평균인데요. 영등포구는 구백 명당 편의점이 하나가 있었으니 상당히 높은 것이죠. 약 전국 평균 인구에 비해서 오백 명 정도가 높은 걸로 나타났네요. 자, 그리고 구 위는 서울 마포구였습니다. 서울 마포구는요, 편의점 하나가 인구 팔백팔십팔 명을 담당하고 있었습니다. 서울 마포구가 구 위를 차지했고요. 팔 위는 경기 안성시였습니다. 서울 마포구와 한 명 차이네요. 팔백팔십칠 명. 그리고 칠 위는 제주도에 있는 제주시가 칠 위를 차지했습니다.
이 제주시에는요, 팔백육 명, 육 위는 경남 거제시였습니다. 경남 거제시에 있는 편의점 하나당 인구수는요, 칠백구십 명이었는데요. 아, 이 통계는 아마 경남 거제 같은 경우에는 지금 통계와 약간 차이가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왜냐하면 지금 울산이나 경남 거제나 그리고 전북 군산 이런 곳에서는 조선업과 관련돼 가지고 지역 산업 자체가 많이 무너져 버렸기 때문에 이 통계가 이천십팔 년도에 나온 통계와 자료를 가지고 한 것이기 때문에요. 지금과는 차이가 많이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오 위는요, 경기 포천시, 경기도 포천시의 편의점 하나가 담당하는 인구수는요, 칠백팔십육 명이었습니다. 칠백팔십육 명의 인구를 담당하고 있었네요. 사 위는 서울 강남구였습니다. 서울 강남구에는 인구 칠백십오 명을 담당을 하고 있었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우리가 편의점을 살펴보는 중에 좀 궁금한 것들이 또 살펴보다가 생기는 것이, 이 편의점 하나당 인구수, 인구수로 나누어 보니 이제 편의점이 많은 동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데, 이것은 또 한편으로 봤을 때는요, 거주 지역이나 시내는 조금씩 다른 차이를 보이는데요. 이 시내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거주하는 인구수가, 등록된 인구수가 상당히 작은 편이죠. 그러다 보니 여기는 유동인구가 상당히 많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것이 옳겠네요. 그렇기 때문에 서울 강남구 같은 경우에는 한 편의점이, 한 개 편의점이 인구 칠백십오 명을 담당을 하고 있었습니다. 삼 위는요, 제주 서귀포시였습니다. 시내라든지 관광지라든지 이런 곳이 상당히 높게 나타나는 그런 경향이 있죠. 제주도가 삼 위를 차지했는데요. 제주도의 서귀포시, 서귀포시의 편의점 한 개가, 한 개의 편의점이 담당하는 인구수는요, 육백칠십육 명당 편의점이 하나가 있었습니다. 상당히 많다고 봐야 되는 것이죠. 이 위는 역시 시내죠. 번화가 서울 종로구였습니다. 여기에는요, 한 편의점이 오백육십삼 명의 인구를 담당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서울 종로 같은 데 가보면 지나다니는 데가 온통 다 편의점 세상인 것들은 뭐 여러분들도 지나다녀 보시면 다 알 수 있는 그런 내용이지 않겠습니까? 자, 서울 종로구가 한 개의 편의점이 담당하는 인구수 오백육십삼 명으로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은 편의점을 가지고 있는 동네 이 등을 차지했습니다. 자, 일 등은요, 서울 중구가 일 등을 차지했네요. 인구 삼백칠십칠 명당 편의점이 하나가 있었습니다. 뭐 그야말로 편의점이 많다는 것이죠. 또 그만큼 중구, 서울 중구 같은 경우에는 거주하고 있는 인구수도 작은 것도 맞지만 사무실이 밀집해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유동인구가 엄청나게 많은 유동인구들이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그 유동인구에 비해서는 실제 인구수에 비해서는 많지만 많아 보이지만 또 유동인구가 상당히 많기 때문에 가장 많은 편의점을 가지고 있는 지역 일 등이 되었다. 이렇게 여러분께서 이해를 하시면 되겠네요.
자, 다시 한번 이제 정리를 해드리자면요. 전국 평균은 천삼백구십구 명당 편의점이 하나씩 있다라는 전국 평균으로 봤을 때, 자, 십 위는 서울 영등포구가 십 위, 십 위는 서울 영등포구 구백 명으로 서울 영등포가 십 위를 차지했고요. 구 위는 팔백팔십팔 명으로 서울 마포구, 팔 위는 팔백팔십칠 명으로 경기 안성시, 칠 위는 팔백육 명으로 제주 제주시, 육 위는 칠백구십 명으로 경남 거제시, 오 위는 칠백팔십육 명으로 경기 포천시, 그리고 사 위는 칠백십오 명으로 서울 강남구, 삼 위는 육백칠십육 명으로 제주 서귀포시, 이 위는 오백육십삼 명으로 서울 종로구, 일 위는 삼백칠십칠 명으로 서울 중구가 차지했습니다. 전국에 편의점이 많죠. 이 편의점이라는 것이 은퇴한 분들 또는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이 쉽게 창업을 할 수 있고, 특히 뭐 다른 자영업에 비해서 특별한 노하우나 기술이나 이런 것들이 필요 없기 때문에 편하게 창업을 하고 편하게 자영업을 영위할 수 있다라는 그런 장점들이 있지만요. 그만큼 경쟁이 심하다 하는 것들도 이제 알아두시고요. 만약에 여러분께서 은퇴를 준비하시거나 또 자영업을 준비하신다고 했을 때 특히 이 편의점을 하신다라고 한다면요. 전국의 편의점 숫자 한번 참고해 보시고, 편의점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런 편의점 한번 만들면요, 요즘 같은 인건비 걱정, 뭐 임대비 걱정, 이런 여러 가지 생각을 하다 보면요, 결국에는 편의점 잘못 열면 그야말로 창살 없는 감옥에 갇힌다라는 그런 생각도 한번 해 보셔야 되는데요. 그만큼 많은 출점 경쟁을 하고 있는 편의점 속에서 여러분께서도 이런 어, 주위 상권이라든지 유동인구라든지 그리고 이 편의점 하나당 인구수가 어느 정도인지 하는 이런 정보들도 한번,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편의점 창업을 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네, 그런 생각으로 오늘도 영상을 제작을 해봤는데요. 자, 오늘 이 영상도 여러분에게 조금이나마 유익하거나 여러분에게 조금이나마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이 되었다면요. 오늘도 구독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